내 피부의 황금기를 잡아라. 애터미 앱솔루트 이십사 케이 골드 나이트 마스크. 잠든 사이 피부를 회복시키는 애터미 앱솔루트 이십사 케이 골드 나이트 마스크는 수분과 영양의 안정적인 밸런스가 숨쉬는 수분막을 형성하여 피부 주름을 개선하고 미백에 도움을 줍니다. 애터미의 독자적인 기술, 앱솔루트 셀렉티브 테크놀로지가 효과적으로 주름 및 탄력을 개선하며 brightening을 실현합니다. 리얼 골드를 함유한 이십사 케이 골드 나이트 코드 칠만 육백 피피엠이 피부에 직접 흡수되어 강력한 효과를 그대로 전달하고, 엄선된 유효 성분은 피부의 장벽, 톤, 결까지 개선하여 피부 컨디션을 회복시킵니다. 밤사이 되찾는 내 피부의 황금기. 매일 아침 더 생기 있는 피부로 깨어나세요. 애터미 앱솔루트 이십사 케이 골드 나이트 마스크.